전화선 좀 확인하세요. 장기진님.
형, 그 서비스는
그러면은 백창걸님, 한청길님, 한청길님,
천천히, 천천히.
한청길님 안 계세요? 한청길님,
급해, 급해.
들어오시는 게임 하시라고요. 네.
아, 뭐요?
아이고, 카트 실수를 너무 많이 하네.
그러니까.
어디 카트가 따라가면 어?
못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다 올라간다니까.
다른 사람들이 이겨주겠지.
저기 유경진님, 그 심판 좀 봐주세요. 죄송합니다. 예.
타입으로 그냥 대책이 없네. 자, 한참 좀 천천히, 천천히.
뭐 4대 0이야?
응? 4대 7. 아, 공 봐야지.
잠깐.
그렇지.
그렇지.
끝까지 봐요. 볼을 끝까지 보고.
서비스 서비스로 백쪽으로 백쪽으로.
사람이 많으니까
쳐야 돼. 그거 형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그냥.
쳐야 돼. 자신 있게. 자신 있게, 자신 있게.
잘해 잘해 잘 봤어요 잘 봤어요. 그렇지. 자신 그걸 자신 있게 쳐야 돼.
그렇지. 볼 보고, 볼 보고. 한잔 승질나.
그렇지 좋다.
그렇지, 그렇지. 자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 좋아. 그쪽 서비스 좋아.
숨 한 번 쉬고, 숨 한 번 쉬고. 그렇지. 자, 그렇지, 그렇지.
잘한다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.
천천히, 천천히. 몸을 어느 쪽으로 약간 틀어요.
그래야지 있어. 그래야지.
천천히, 천천히 넘겨. 그냥 안 되면 넘겨. 볼을 전부 다 그쪽으로만 튕기니까 볼 떨어지면 잘 가요. 그쪽으로만 튕기니까.
진짜 끝에 머리카락 하신 분 26세.
어디?
나보고 비슷하게 살이 빠지고
아닌 것 같아.
아닌 것 같아요. 그렇게 비슷하죠. 그렇게 늙지는 않으셨어요.
늙어서.
그래도 이렇게 보면 비슷한 것 같기도 해서.
아 그래 화이팅 화이팅.